안녕하세요. 대방고시학원 장미쌤입니다. 오늘 저는 목포에서 전남보건연구사 시험을 마쳤습니다. 간단히 총평을 남기고자 합니다. 여러분 오늘 시험 어떠셨어요? 오늘 시험 그렇게 어렵지 않았죠? 대방고시학원에서 선생님 강의를 들었던 우리 수강생 여러분들께서는 분명 고득점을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각 단원별로 문항수를 좀 살펴보면요. 탄수화물, 지질, 단백질 파트에서 11문항이 출제됐습니다. 선생님이 이 세 파트에서는 10문제 가까이 출제된다고 누누이 말해왔었거든요. 비슷한 문항이 출제되었고요. 그리고 우리가 공부를 열심히 해왔던 파트들이 또 출제가 됐었는데요. 이 전분의 호화, 노화가 출제되었고요. 그다음에 지질의 화학적 특성, 또 마이야르 반응의 이 중간 산물들, 그리고 이 고감도의 천연 단백질 성분 같은 것들이 출제됐습니다. 여러분들 다 맞추셨죠? 다 맞췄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조금 어려운 부분은요, 지방산의 물리화학적 성질 부분이 나왔는데요. 우리가 유지의 물리화학적 성질은 공부를 해두었지만 지방산의 물리화학적 특성은 조금 공부가 부족했을 것 같아서 수험생들이 조금 고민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하지만 보건연구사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선생님 수업에 플러스 알파를 많이들 하시기 때문에 이 부분도 또 잘 헤쳐나갔을 것이라 선생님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즘 다른 지역들에서는 이 독성 파트에서 어렵게 출제가 되고 다수의 문항이 출제되고 있는데 전남 같은 경우는 어렵지 않았습니다. 메이토톡신 옥수수하고 연결되어 있었는데 말도 안 되죠. 독어였습니다. 또 첨가물의 차염수산 나트륨이 그 발색제와 연결되어 있었기 때문에 역시 틀린 문항이었죠. 쉽게 맞췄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 오늘 시험 여러분들 문제 모두 다 복원이 완료되었고요. 이 전체 문제는 선생님이 내년 문제풀이 수업이나 또 보건연구사 기출해설 특강에서 모두 공개해서 여러분들에게 자세히 설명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그 수업을 통해서 이 문제들의 전체적인 문제를 만나봤으면 좋겠고요. 오늘 목포까지 와서 이제 시험을 치르신 전남 보건연구사 수험생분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아마 많이 피곤하고 지쳤을 텐데 오늘 푹 쉬시고요. 또 필기시험 결과에 좋은 소식이 있다면 선생님에게 꼭 연락주세요. 자, 전남 보건연구사 수험생들 분들께 모두 다 행운이 있기를 선생님 기도하면서 화이팅! 하고 외쳐보겠습니다.